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910회 100회차 대비 분석 가겠습니다. 일단은 610회, 710회, 810회를 자동용지 마킹을 해봤어요. 마킹을 해봤더니 등장하지 않았던 수들이 좌측 상단에 있습니다. 가로 1라인에 1번, 2번, 6번, 7번, 가로 2라인에 8번, 12번, 14번, 그리고 가로 3라인에 15, 16, 17, 19번, 가로 4라인 22, 26, 27번, 가로 5라인에 29, 30, 31, 32, 34, 35, 가로 6라인에 37, 38, 40, 41, 42, 가로 7라인에 44번, 45번이 610회, 710회, 810회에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숫자들입니다. 이 중에서는 출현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요거를 이제 기초의 틀로 삼아서 자동 분석을 들어가기 위해서 처음에 기초 분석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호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이호수가 13개나 있어요. 요즘 동행로또 패턴이 이호수에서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추첨 호기가 2호기로 알고 있어요. <clears throat> 2호기의 특징이 뭐냐면 2월수가 잘 나온다는 거예요. 2월수는 지난 회차 당번입니다. 지난 회차 당번 중에서 한 수 정도는 가져가시는 게 좋은데, 제가 빨간색 동그라미를 쳐놨어요. 이호수에다가 23, 25, 28, 29, 30, 33, 34, 35, 36 빨간색 동그라미를 쳐놨습니다. 저는 전부 다 빨간색 동그라미 친 수를 제외수로 본다고 쳐놓은 거거든요. 그 이유는 이호수가 지난 회차 당번과 중복이 된 수는 그 다음 회차에 당번으로 등장을 할 확률이 낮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호수 중에 610회, 710회, 810회에 등장을 했던 수는 제외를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남는 수는, 그래서 이호수 중에 강력하게 남는 수는 6번, 8번, 31번, 32번입니다. 이 구간이 강하게 보여진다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한 수가 있는데 제가 버렸다면 그 수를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보너스 볼의 법칙수입니다. 요번에는 8개나 돼요. 계산해보니까 8개나 됩니다. 지난 회차 5개라 고르기가 더 쉬웠는데 이번 회차 8개입니다. 그 번호는 21, 22, 23, 24, 25, 12, 32, 42번입니다.
근데 저는 23번과 25번 동그라미 쳐놨죠. 앞전에 제외시킨 수 중에 들어가 있어서 23번과 25번을 제외한다는 의미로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그러면 남는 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여 21, 22, 24, 12, 32, 42번입니다. 보너스 볼의 법칙수 역시 한 수에서 많게는 두 수, 2.5수까지도 등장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8게임, 10게임 하신다 그러면 한 수씩 넣으신 걸 추천드리고요. 제가 제 라인으로 잡았어도 자기가 생각한 강한 구간이 있다면 그 수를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보너스 강세 제가 생각하는 수는 21, 22, 24, 32 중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지난 회차에 30번대가 4개나 나왔습니다. 당첨번호가 4개가 있었기 때문에 3이 들어간 숫자에서는 무조건 당번이 있다는 겁니다. 3번, 13번, 23번, 31, 32, 33, 34, 35, 36, 37, 38, 39, 43 이 중에 당번이 무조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잡은 고정 느낌수는 19번과 22번입니다. 참고하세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제가 생각하는 100% 제외수는 29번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100% 제외수는 29번입니다. 여러분들 명심해 주시고요. 잘 보이지 않는 번호들은 다음 분석 때 다시 한번 수를 정리해서 마지막 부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